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가장 길고 또 가장 깊은 예수님의 기도를 함께 묵상하는 귀한 시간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이 말씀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이 귀한 말씀을 더 많은 영혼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통로가 됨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7장입니다. 이 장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배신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바로 직전 그 마지막 밤에 하나님 아버지께 올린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부릅니다. 제자들이 가르쳐달라고 청해서 알려주신 주기도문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온 마음을 다해드린 바로 그분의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은 예수님께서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가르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이 곧 무너져 내릴 것 같은 그 혼돈의 순간, 불과 몇 시간 뒤면 자신이 배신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아시는 그 절체절명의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을까요? 놀랍게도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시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삼위일체 교리는 때로 복잡한 신학적 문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가장 큰 두려움과 절망에 빠질 순간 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관계와 그 안에서 부어지는 사랑과 능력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가르침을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기도로 나아가십니다. 마치 긴 설교가 끝나고 이제 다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셨습니다. 그리고 장엄하고 영광스러운 기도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가장 내밀한 기도를 바로 곁에서 엿들을 수 있는 엄청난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기도를 들으면 마음이 절로 숙연해지고 깊은 감동을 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마도 평생을 믿음으로 살아오신 할머니나 할아버지, 혹은 교회의 신실한 권사님이나 목사님의 기도가 떠오를지 모릅니다. 그분들의 기도는 화려한 미사여구는 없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실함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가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마치 그 기도를 통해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신실한 성도의 기도를 듣는 것만으로도 이토록 큰 은혜를 받는다면 하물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드리는 기도를 듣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되겠습니까? 이제 그 거룩한 기도의 자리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기도는 명확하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1절부터 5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둘째, 6절부터 19절까지는 그 곁에 있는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20절부터 26절까지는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즉 제자들의 말씀을 통해 미래에 믿게 될 모든 교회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해 드린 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핵심 단어는 단 하나, 영화롭게 하소서입니다. 영어로는 glorify이고 히브리어 원어로는 카보드인데 이는 무게감, 존귀함, 장엄함을 의미합니다. 누군가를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그를 높이고 찬양하고 그의 가치를 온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를 영화롭게 해주십시오. 만약 우리 중 누군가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영화롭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면 그것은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인 기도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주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그분은 온 우주의 중심이십니다. 따라서 우주의 중심이신 분이 자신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우주 만물의 본래 목적을 이루는 가장 마땅한 기도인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화롭게 되는 방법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때는 바로 십자가의 때입니다. 그분은 자신에게 금관을 씌우고 화려한 행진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영화롭게 되기를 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가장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패배의 순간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가장 위대한 영광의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저를 죽음의 자리에 내어주심으로써 저를 영화롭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왜 그토록 십자가에 집중하고 십자가를 찬양하며 십자가의 복음을 굳게 붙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6절부터 19절까지 이어지는 이 기도에는 두 가지 중요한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간구는 지켜주소서입니다. 11절을 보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보존하사는 지켜주소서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십니다. 홀로 세상에 남겨질 제자들은 세상의 미움과 유혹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굳건하게 지켜주십시오. 우리 역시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죄가 우리를 얼마나 어리석게 만드는지 늘 경계해야 합니다. 누구도 아침에 일어나 오늘 내 인생을 망쳐봐야겠다고 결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죄는 순간의 쾌락을 위해 영원한 것을 포기하게 만드는 어리석은 계산을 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수님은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사랑이 많거나 지혜로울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했고 그분을 따르는 우리 또한 미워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두 번째 간구는 거룩하게 하소서입니다. 17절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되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구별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거룩하게 세상과 구별되게 만듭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감정이나 특별한 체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거룩해지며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은 십자가 사명이라는 거룩한 목적을 위해 자신을 온전히 구별하여 바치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물며 죄로 가득한 우리는 얼마나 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려야 하겠습니까? 특히 부모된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해야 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말보다 삶을 통해 배웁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그 삶 자체가 자녀들에게 살아있는 신앙 교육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바로 우리 미래의 모든 교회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20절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가장 간절한 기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가 되게 하소서였습니다. 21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 하나됨은 단순히 교단이 합치거나 조직적으로 연합하는 것을 넘어선 영적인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이 하나됨의 모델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은 단순히 친한 친구 세 명이 함께 있는 것과 같은 관계가 아닙니다. 신학적으로 페리코레시스라고 불리는 이 신비는 세 위격이 서로의 안에 온전히 거하시고 서로를 완벽하게 투영하며 하나의 본질 안에서 사랑과 생명으로 영원히 순환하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한 분이 계신 곳에 다른 두 분이 항상 함께 하시며 분리될 수 없는 완벽한 연합을 이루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가 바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로운 하나됨에 참여하기를 기도하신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사랑 안에서 서로가 서로 안에 거하고 서로를 섬기며 온전한 하나를 이루는 것. 이것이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꿈이었습니다. 세상은 교회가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 된 모습을 볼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사실을 믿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위대한 기도를 묵상하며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얼마나 선물을 주시는 분이신지를 깨닫게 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아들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와 구원할 백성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들 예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영생과 진리의 말씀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부와 성자께서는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바로 성부께서 성자께 주신 가장 귀한 사랑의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가장 깊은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분의 기도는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제자들을 지키고 거룩하게 하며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필요만을 구하는 기도를 넘어서 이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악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날마다 거룩하게 하시기를, 그리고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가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온전히 하나 되기를 기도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뿌리를 내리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기를 간절히